줄기세포가 손상된 연골 부위로 이동을 해요. 그러면서 분화가 되기 시작해요. 또 연골세포가 강해져야 돼. 믹싱하는 과정이. 예, 안녕하세요. 닥터고의 쓰리고TV 주치 고용곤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궁금해하는 연골 재생했을 때 연골이 언제 나오느냐 많이들 물어보세요. 근데 이건 아무도 몰라요. 왜 모르냐면은 줄기세포를 이용한 연골 재생은 지금 전 세계적으로 연구가 되어 있고 또 임상을 하고 있지만은 중요한 것은 언제 재생되는 것은 그걸 알려면은 예를 들어서 수술하고 4주 있다가 6주 있다가 3개월 있다가 이 이식한 걸 다시 봐야 되고, 그리고 여기서 조직 검사를 해봐야 되는데 사람을 대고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다른 동물 실험을 많이 해본 거예요. 동물 보호 때문에 힘들지만 허가를 받고, 그리고 손상된 부분에다가 똑같이 사람처럼 줄기세포를 사람 걸 이렇게 집어넣는 거예요. 집어넣으면 연골이 만들어지겠죠. 그러면은 6주 있다가 한 번 한 그룹을 조직 검사 해보고, 또는 3개월 있다가 해보고, 이렇게 해서 아, 연골이 대충 사람에게도 같은 이쪽 생기지 않겠냐 추정을 하는 거예요. 그 추정됐을 때 이런 기전을 거칩니다. 이 손상된 부분에다가 줄기세포를 갖다 붙이면은 이 줄기세포가 세포기 때문에 돌아다닐 수가 있어요. 그래서 돌아다니는 걸 다른 부위에 가지 않게 해서 접착제를 이용해 붙이죠. 그래서 접착제가 뭐 콜라겐 같은 라든지 피브린 같은 거라든지 또는 뭐 히알루론산 같은 것이 생체에 문제가 없는 접착제가 있어요. 이걸 scaffold라고 그러는데 그걸 다 붙이면은 여기에서 줄기세포가 이 손상된 이 연골 부위로 이동을 해요. 이동을 해서 그 줄기세포가 이 손상된 부분에 덮이는 과정이 2주 정도 보여요. 그리고 나서 덮여있는 접착제는 점점 없어져요. 그래야만이 좋겠죠. 없어지면은 이 접착제 비슷하게 세포에도 달라붙는 그런 단백질이 있어요. 그 뭐 integrin 이런 단백질이 있거든. 그것들이 딱 달라붙으면 떨어지지가 않아요. 그러면은 그 달라붙은 동시에 이 손상된 부분에 있는 환경하고 줄기세포가 서로 정보를 교환받는 거예요. 그러면서 아, 여기에 연골이 없구나 하면서 줄기세포가 분화가 되기 시작해요. 연골세포로 조금 조금씩. 그렇게 해서 한 달 정도 걸쳐서 들어간 줄기세포가 연골세포로 분화가 돼요. 세포 바뀌는 거. 그러니까 원래는 줄기세포였는데 줄기세포는 분화 능력이 있다고 바뀐다고 했죠. 줄기세포가 연골세포로 바뀌는 게 한 6주면 바뀝니다. 그러면 6주 정도 되면은 줄기세포가 달라붙어서 연골세포로 바뀌어 있다고 보시면 돼요. 이때는 연골이 없어요. 왜? 세포만 바뀌었을 뿐이지 연골 생성되지 않는 경우예요. 그러면 그때부터 연골세포로 바뀐 줄기세포가 연골로 바뀌어서 연골세포에서 연골을 이루는 물질인 콜라겐이라든지 proteoglycan 이런 성분 들어보셨죠? 그런 것들을 품어내기 시작해요. 그러면서 연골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런 과정이 한 3개월을 거쳐서 만들어진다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제가 환자한테 설명할 때는 추정이지만 2주 안에 줄기세포가 달라붙고 그 줄기세포가 한 달에 걸쳐서 연골세포를 분화가 되고, 그리고 분화된 연골세포가 연골을 만들기 시작하는 게 3개월에 걸쳐서 하고, 그리고 끝나느냐 그러지 않아요. 3개월 정도 연골이 만들어지면 또 연골세포가 강해져야 돼. 우리 연골은 연골세포가 있고 또 연골세포 밖에 이런 콜라겐이라든지 또는 proteoglycan이라든지 물 같은 게 서로 믹싱이 돼야 돼요. 이게 잘 믹싱이 돼야 좋은 세포가 되겠죠. 좋은 연골이 되고 그런 믹싱하는 과정이 한 1년에 걸쳐 일어난다고 보시면 돼요. 환자분들이 많이 물어보시는데 왜 아파요 물어보세요. 그 이유가요, 1년까지는 통증이 올 수 있어요. 그 중에 하나가 연골이 아직은 성숙해 되지 않고, 또 하나는 우리 연골 수술하게 되면 제가 저번 시간에 말씀드린 것 같은데 이 연골 밑에 있는 뼈, 이 연골와 뼈가 또 변해요. 연골 밑에 있는 뼈도 이 변화를 일으키기 때문에 뼈가 부어요. 이 붓는 것이 가라앉는 한 1년, 길게는 2년 걸리기 때문에 시큰거리는 통증이 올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그래서 우리가 수술을 받으면은 들어가 있는 세포가 달라붙고 연골세포 변하고 연골을 만들고 그 만들어진 연골이 리모델링 하는 과정이 1년에 걸치기 때문에 그때까지는 조금 심한 운동을 좀 피하라 이렇게 설명드리고, 한 6개월 지나서 살살 이렇게 운동을 하라고 설명을 드리거든요. 그래서 요 과정에 맞춰서 재활을 한다고 보시면 돼요. 중요한 것은 3개월이나 6주 때 MR을 찍고 1년 뒤 MR을 찍어봐서 연골세포는 연골만 나와 있고 이 안에 있는 뼈의 구조만 변화가 심하지 않다면은 크게 걱정할 필요는 없기 때문에요. 하고 나서 약간 통증이 있는 것, 시큰거리는 것들은 너무 걱정하지 않아도 되고요. 그리고 그런 걸 좀 예방하기 위해서 무릎 주위에 근력 운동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간략하게 이 연골 줄기세포의 이 재생 과정 설명드렸는데요. 이게 참 재밌어요. 이게 저도 이제 새로운 걸 공부하다 보면은 참 과학이 많이 발전한다는 걸 보고, 특히 이 재생의학이 많이 발전한다고 보면 돼요. 한 10년 전에도 제가 논문 쓸 때는 줄기세포 임상 논문이 거의 많지 않아요. 요즘은 엄청 많이 나오고 있고, 그리고 연구도 많이 되어 있고, 또 요즘은 줄기세포의 다음 단계도 많이 개발되고 있어요. 뭐 엑소좀 이런 거 많이 개발되는, 제가 기회가 될 때마다 여러분한테 좋은 정보를 주기 위해서 노력할 테니까요. 연골 줄기세포 재생했을 때는 3개월까지는 통증이 있을 수 있고 1년까지도 시큰거림이 있을 수 있다. 그래서 다만 중간에 MR을 찍어서 연골이 잘 생성되고 있고, 그리고 연골 밑에 있는 뼈만 크게 문제가 없다면은 마음을 편히 가져도 된다는 그런 안심되는 그런 메시지를 전하러 나왔습니다. 저희 강의가 도움이 됐다면은 좋아요나 구독을 눌러주면 저도 열심히 노력하는 의사가 되기 위해서 또 뛰겠습니다. 감사하고요. 항상 건강하시고 화이팅 하시는, 특히 이런 기간 동안에는 이제 백신 곧 나오겠죠 뭐. 화이팅 하시는 저나 여러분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제가 허리에 대해서 이렇게 종합적으로 말씀드리려고 그래요. 점점 발전되는 방향들이라든지 앞으로 미래성 이런 것에 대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